아트록스는 붙으면 내가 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끝났죠? 집에 가나? 지금 1분 20초인데 집에 간다고? 아, 텔포 쓰겠네. 와, 이거를 텔포 안 쓴다고? 자, 먹을 수 있으면 먹어봐. 아트록스 CS 0개. 이거를 다 먹어도 10개가 안 되죠.
First Blood.
와, 2대1을 진다고? 돌았네. 설마 나까지 죽겠어. 일단 라인은 좋아요. 미드 정글이 안 좋을 뿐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다행이다. bottom까지 털렸으면 진짜 희망이 없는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Triple kill.
나이스! 이거 원딜 저기 뭐야, 캐리 기대해도 되나? 일단 이거 잡자마자 6렙이 되면서 독립이 안 되지. 이거 차라리 같이 죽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미니언이 어차피 타니까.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허허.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먹었지롱. 허허. 뭐하냐? 죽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달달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비에고 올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워윅 여기서 비에고한테 죽었거든요? 이거 얘 무빙 보면 무조건 오는 건데.
Double kill.
아, 비에고 너무 세. 8kill이잖아. 그리고 내가 4,000원을 들고 있어. 자객의 발톱 나왔고 일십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없나? 요우무를 일십을 하자. 일십으로 못 참지. 아트록스야, 너 안 빼면은 죽는다 진짜로. 아, 이걸 빼네. 쟤는 욕심도 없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여긴가? 아닌데.
제압되었습니다.
자객의 발톱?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럼블이다. 요무를 키고 가면 되겠죠. 아니, 나쁘지 않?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오케이.
더블 킬.
이거지! 아, 이거 방패 먹자! 아칼리는 bottom 보내고 방패는 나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아칼리 너무 약하긴 한데. 하지만 아트록스는 내가 6번이나 5번이나 죽여놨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왜 죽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W 하나만으로 죽여버리기. 슬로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객의 발톱 좀 있으면 나오거든요. 자객의 발톱!
적을
나이스! 핑 너무 좋아요. 핑이 저렇게 찍힌다는 거는 캐리를 하고 있다는 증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빼야 돼. Oh yeah! W 쓰기도 전에 죽어버리죠? 저거 한 대만 맞추면 내가 궁을 어떻게든 죽여버리고 싶은데 내가 궁 쓰면 저게 죽을... 나이스. 공포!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지금 자객의 발톱이라서 너무 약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거를 가면 내가 안 죽을 수 있을까? 가면 될 것 같긴 한데.
아, W다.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일단 죽이긴 했는데 손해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내가 너무 급했다.
더블 킬.
오우!
학살 중입니다.
그래도? 어? 지금 결과론적으로 1대4 교환이거든요? 비에고까지 죽이면? 마무리. 이렇게 되면은 나를 희생해서 에이스를 낸 거나 다름이 없거든.
마무리.
아트록스야, 뭐하냐. 네 주제를 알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냐. 뭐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나는 뭐하냐. 아니, 오히려 좋아. 여기냐. 죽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는 미니언이라니까. 자객의 발톱? Triple kill?
마무리.
오! 타워가 나를 치고 있었네. 나 이거 집에 가고 싶은데. 나 이거 집에 갈래. 이거 빼야 돼. 이건 빼는 게 맞아. 자, 암살하러 가볼까요? 이제 진짜 암살자야. 나 마주치면은 그 누구도 못 살아남는다. 아, 이게 바로 먹혀도 큰 손해가 아닌 게 어차피 얘네들은 집을 막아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집을 막는 사이에 우리는 뭘 한다? 네 번째 용을 먹는다. 게다가 그 용은 바다의 용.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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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야 돼. 처워위가 그렇지. 뭐하냐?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모르겠다. 방캐날 필요 없을 듯. 그냥 이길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긴가? 맞았죠? 아칼리 여기죠? 백발백중 명사수! 끝났다. 아, 캐리.
승리.
야, 이거지.